안녕하세요. 김상무 간다의 김상무입니다. 저는 지금 야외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어디 나와 있냐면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짜잔. <laughs> 네, 지금 저도 되게 오랜만에 와서 되게 낯설어요. <laughs> 자, 이렇게 국립중앙박물관에 나와 있는데요. 왜 나왔을까요? 자, 오늘은 그 대망의 LG배 제30회 LG배 조선일보 기왕전 결승전 마지막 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까지는 저희 방송국에서 지켜보다가 안 되겠다, 오늘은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아침부터 부랴부랴 달려왔고요. 이제 한 20분 정도 후면 대국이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빨리 대국장을 찾아서 우리 선수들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여기는 결승전 대국장을 미리 좀 답사를 해보려고 가보고 있습니다. 정말 조용한 곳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더 집중할 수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승전 대국장입니다. 오, 멋있네요. 네, 지금 이제 대국이 시작하기 전에 많은 스태프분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K바둑 스태프들도 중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한가요? <laughs> 아직 <laughs> 말을 못하겠는데 너무 조용해서.
다 조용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아늑하고 좋다. 그치? 대국하기 너무 좋겠다. 자, 이렇게 오늘 마지막 결승전 3국이 펼쳐지겠습니다. 네, 이제 대국이 시작됐고요. 지금 검토실에 왔는데 아직까지 검토실은 한산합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은 오후쯤에 지금 자리할 것 같고요. 자, 오늘 왔는데 너무 반가운 얼굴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아픈 거 맞지? 다른 수가 있는 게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아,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까지 대화하고 있긴 했었지만 <laughs> 아니, 오정호 프로가 왔어요.
시작한 건가요?
아, 어떻게 왔어요?
그냥 놀러 왔습니다.
마지막 응원하러.
아, 진짜 응원하러 너무 좋은데? 이영구 프로님, 네, 우리 최철, 맨날 나와, 우리.
안녕하세요.
나랑 지금 맨날 다 같이 다니는 것 같아.
따라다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저번에 중국 갔을 때 메인인 줄 알았는데
우리 팀 아니야, 팀?
<laughs> 맞아, 맞아.
그냥 최철한 다큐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
메인이었어.
나밖에 말 안 하니까.
최철한 브이로그였어, 그때.
아, 다큐는 아니구나.
그때 테니스도 치지 않았어요?
웃겼어.
응?
우리 테니스 멤버야.
테니스? 맞죠, 테니스.
아, 테니스도 나와요.
<laughs>
항상 같이.
겹치네, 동선이.
홍대도 많이 출연하고.
홍제도 많이 나.
홍제도 진짜 지금,
어, 최다 출연 아니야?
아, 그러네. 형 그때 담연기도 나왔잖아.
아, 그러네.
맞아.
담양기도 나.
뭐야?
지금 우리 최철한 메인 윤지도 나오고 막.
지분이 엄청난데? 뭐야? 아, 그렇네.
빠지는 데가 없으시네.
페어도
<laughs>
뭐야, 안 나오는 게
태양은 또.
아니, 자주 나와주세요. 좋잖아. 얼마나 좋아. 우리 지금 오정아 프로님과 이영구 프로님도.
감독님도 오셨네.
감독님 오셨다. 아니, 감독님 아까 세상 표정이 너무 어두워서 이렇게 긴장하나?
그런 게 아니라 결연에 다진 표정이지 또.
아니, 이제 안 돼.
어둡다니 또.
실제로 지금 1대1 상황에서 긴장을 하고 있는 건가요?
저요?
네. <laughs> 진짜?
긴장되죠? 네. 그럼요.
아, 그래도 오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되게 잘 두고 있잖아요. 신민준 구단이.
아, 다 잘 두고 있어요.
자, 오늘의 승리를 몇 퍼센트 예상하시나요?
오늘요? 99.9%.
아, 근데 여기서 그렇게 말 안 할 수가 없겠다. <laughs> 감독이니까.
뭐
자, 오정아 프로는 냉정하게.
냉정하게
진짜 냉정하게.
아무렇게나 말해도 되니까.
85%.
아, 85%. 저기 이영구 코치님은 어떠신가요?
뭘 얘기해? 나는 왜 갈수록 내려가지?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저는 1구 졌을 때도 정한테 얘기를 했는데 민준이가 이길 것 같다. 그러니까 딱
아니에요, 5대5라고 했잖아.
아, 뭐야.
1구 졌을 때, 아, 나 그렇게 말했나?
싸우지 말고.
1국 졌을 때 5대5.
아, 근데 어차피 끝나고 나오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유튜브. 근데 딱 졌을 때 계속 옆에서 저녁도 같이 먹고 그랬는데 너무 담담하고 뭐가 믿음이 갔어요.
민준이가.
아니, 근데 그렇게 실수하는데 담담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좀 아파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유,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진짜 난 신민준 구단의 멘탈이 대단한 것 같아.
멘탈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너무 재밌는 얘기 자꾸 풀어주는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지금 밥 사줄게, 이따.
멘탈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진짜 멘탈이 좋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원래 근데 그렇게 지면 너무 충격이잖아.
그니까.
솔직히 보는 사람도 충격인데.
그래서 5초 만에 갈 줄 알았는데 저녁 먹고 간다고 해서 같이 먹고.
성격이 좋은 건가? 아, 성격이 좋은 거긴 한데.
성격이 좋죠, 민준이.
무덤덤한 거 같아.
맞아.
아, 그래도 나는 진짜 그 정도 멘탈은 정말 나 이따 인터뷰 해보려고.
진짜 대단해.
대단한 것 같아.
결승인데 긴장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그렇게 치고 나면 자책을 엄청 하잖아, 보통.
음.
아, 신기해. 그게 신민준 구단의 강점인 것 같아. 아, 그래서 몇 프로?
70.
아, 그런데 70이야?
아니, 짜다, 짜다.
<laughs> 좋은 얘기 계속하더니 70이야?
아, 후하게 준 거지.
70이면 거의 안 지는 거야.
아, 안 진다는 거구나.
70, 아니, 승률 70% 하려면은,
아, 하긴, 하긴, 하긴.
어?
그럼
아까 99.9
그건 감독님이고, 그건 약간,
최철한 코치님은
거짓으로 했네.
아, 몇 프로?
승률. 응.
<laughs>
아, 저도 냉정한 스타일이라.
나는,
더 내려가나?
<laughs>
65%.
올 때마다 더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응원하러 온 거 맞아?
아, 이거 엄청 엄청 후한 거야. 이
그죠?
응원하러 온 거 맞아?
업계에선 엄청 후한 거야.
맞아. 그러니까 제 감독님이 어떻게 말씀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 업계에서 65%만 한 거는 뭐.
거꾸로 갔어야 돼, 거꾸로.
아, 그러네. 점점 올라갔어요. 점점 내려가.
점점 내려.
아니 근데 맞는 것 같아. 냉정히. 그치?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한 87%?
음.
냉정하게. <laughs>
80대.
87.5?
어차피 이기는 건 똑같으니까.
아니 어차피 우승은 어차피 한국. 그죠? 감독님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아, <clears throat> 약간 농담이었는데.
긴장하는
<laughs>
근데 진짜 솔직히 이렇게 세계대회를 지고 나면 감독으로서 되게 막 좀 무거워? 막 되게 자책하게 되고.
아, 무겁냐? 아, 아무래도 선수들이랑 동조화 된다고 해야 되나? 감정이 좀 많이 비슷한 느낌? 이입되는 느낌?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
그렇죠.
아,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래서 아까 그 대국장에서 그렇게 표정이 침울했구나. <laughs> 나는 무슨 뭔 일 있는 줄 알았어.
아, 내 표정을 내가 나중에 보고 싶은데 어떠고
어떠셨길래?
내가 진짜 나 깜짝 놀라가지고
있었는지.
긴장하는 스타일 아니시잖아요.
누구지 했는데 가서 봤는데 감독님이야. 근데 너무 지금 이렇게 비장할 일인가 하고 그러고 있었어.
그냥 이치리키료 얼굴 열심히 보고 있었어.
<laughs>
아, 파악하려고. 어떤가? 컨디션이 어떤가?
대단하더라고 옆에서 보면.
왜?
아, 이거 보고 있는데 같이 따라하려고 하는데 뭘 보는 거지? <laughs> 보이나 저게 보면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래서 보면서 다 파악하고 있더라.
아, 약간 멍 때리는 연기도 잘해야 되는구나.
옆에서 보면.
아하, 역시 감독님.
예, 그 스킬이 있더라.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저희가 응원을 하니까 신민준 구단이 꼭 이겨줄 것 같아요. 그죠? 또 오늘 화사한 오정아 프로가 딱 있으니까 분위기가 아주 그냥 주변이 막 이렇게 아우라가, 아, 나는 정말 바둑계 최고의 미인이라고
아.
너무 방송, <laughs> 너무
생각해.
사실 지금 정화 없이 우리 셋만 있으면 찍지도 않아.
아니야, 진짜야.
카메라 안 돌아.
아, 나 찍지도 않았어.
찍지도 않았어.
<laughs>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 근데 지금 정화가 딱 앵글에 들어오니까 이게 샤방샤방한 게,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진짜. <laughs> 자, 그럼 저희도 이제 응원을 열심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검토실에 또 반가운 얼굴이 와서 만나보겠습니다. 이슬주 프로가 왔고요. 안녕. <laughs> 저기 우리 허서연 사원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왜 이렇게 부끄러울 일이야, 지금? 아니, 지금 아주 열심히 검토를 하고 있는데 허서연 사원님 형세가 어떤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누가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편하게 해, 편하게. 별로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표정.
자, 오늘 슬주 프로도 검토를 하기 위해서 오셨나요?
망했는데.
어제도 계속?
네.
걸렸나?
국대 지금 하고 있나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아니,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딴 때보다 너무 안 온 것 같아.
지금 아직
김상무 온다고 소문났나? <laughs>
20명 하다가 오늘은
그러니까 원래 20명 있다 그랬는데 지금 오늘은 지금 아, 네, 그 몰래 왔는데 조용히.
소문 나신.
오늘 정예 멤버 정예.
소수 정예. 자, 최고의 정예 멤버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날짜도 똑같아. 날짜도 똑같아.
아, 갑자기 검토실에 이세돌 구단이 등장했습니다. 지금 기자들도 분주해지고 있고요. 지금 카메라 분들이 지금 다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덩달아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연예인이 오시니까 너무 지금 바빠지잖아. 자, 오늘 이 근처에 왔다가 그냥 놀러 구경하러 왔다고 합니다.
여기는 뭐 둬야 될 텐데 이렇게 두는 거야?
거기 뒀어요.
로그를 적어놓는 거야. 정말 있는다는 거야.
둬야 되겠죠? 아닌데 여기 끊은 거 아닐까?
아니, 근데 요즘에 바둑 공부해요?
아니, 전혀 안 하지.
전혀 안 하잖아. <laughs> 지금 AIS를 알 수 있는 거야? 응?
어딜 두라는 거야? 여길 두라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이세돌 구단도 열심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사와.
근데 아까 살지?
뭔가 잡힐 것 같진 않은데요?
대충 요거는 이렇게
아, 지금 참 이세돌 구단이 같이 검토하는 모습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까 여기 둔 거긴 한데.
아까 여기 호고 치면 여기 이렇게 붙여 잡아야 되는 거야.
네. 아니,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없으니까.
네.
지나가는 나그네.
자, 김경훈 사범님이 오자마자 승리의 요정이 왔다고 했는데 진짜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긴 했어요.
맞아, 딱 그때쯤이야.
그 이유가 뭐 어떤 이유가 있어요? 승리의 요정이 된 이유.
오정아 사원님이 좀 좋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아, 그냥 만든 거야?
검토해 주신 분들.
아니야, 진짜 여기 딱 뭔가 경훈이 왔을 때부터 이게.
<laughs> 오늘 완전 오늘 인정.
인정이야.
어제도 있었지.
어제도 그랬어? 아, 어제도 그랬어?
있긴 있었는데 저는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였어요.
첫날에는.
진짜.
아, 유진이가 없었다.
아, 좋겠다. 오면 승리의 요정이랑 얼마나 좋아.
세두삽도 승리의 요정이시고.
아, 그러네. 지금 도망가셨어.
도망가셨어.
감독님 이제 얼굴이 좀 펴 보입니다. 어떻게 좀 이제 편안하신가요?
이제
이게 중국이 돼야지 편해지.
그래도 9시 반이면 조금 좀 여유가 있지 않나?
지금 초읽기면은 아직도 그 초읽기.
아직 초여요?
아직
네, 초읽기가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1시간 남아있는 상황에서 9시 반 차입니다. 이제는 빠질 데는 없겠지?
이건 진짜로.
그치? 이거는? 자, 오늘도 경원 효과로, 승리의 여신의 효과로
네?
이거는 앞으로 공식.
민준이가
이제 우리 그게 나갈 거야. 그 제목의 타이틀로 승리 요정.
승리 요정.
짜잔.
다 같이 뭔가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이 모양 보니까
우리 다 찍었지.
신민준 구단의 불계승으로 최종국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길었던 승부에서 신민준 선수가 멋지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국은 내줬지만 2국과 3국을 가져오면서 신민준 구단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은 뭐 민준이 응원하러 온 거야? 막 겸사겸사? 어. 자, 지금 대국이 끝났고요. 검토실로 왔습니다.
언제쯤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야?
지금 들어도 되지 않을까?
지금 들어가지.
아, 이제 이세돌
저 카메라 치우고 저쪽으로
저것만 치우고.
구단은 들어가야지.
어떤 거?
장난 안 이러시나?
아까 표정이랑 비교해 보려고. <laughs> 대국 전과 후.
우리 감독님 들어오셔야지.
아, 저거 치우고 저쪽으로.
둘이 같이 들어가시. 네, 그래도 LG배 30주년답게 정말 많은 취재진들이 몰려왔습니다. <laughs> 고생했어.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해 엄청 운 열심히 했어.
아, 네.
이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다 편안하게 지켜보고 있었어.
다들 이길 줄 알고
첫 판의 패배를. <laughs> 아, 근데 멘탈 진짜 센 것 같아. 우리 신민준 사모님의 멘탈을 극찬하면서.
아, 멘탈 셌으면 더 1국을 이겼을 것 같은데.
아이, 아니, 1국 딱 이렇게 지고 승리하는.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아, 민준 사모님, 오늘같이 우승한 날은 뭐 하세요? 이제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사실 뭐 <laughs> 별다른 계획 없고요. 내일 일단 당장 바둑리그가 있어가지고.
아, 진짜?
근데 오늘은 이제 좀 휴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축하 파티 이런 거 안 해요?
네. 원래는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뭐 이렇게 친구들 대기하고 있다가 축하 파티 안 하나? 아니면 가족들과 하나요?
모르겠어요. 일단 생각 안 해봐가지고 자리가 있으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내일 이건 시합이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우승을 했지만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또 내일을 준비해야 되는 승부사.
좀 휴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내일을 준비해야 돼.
그래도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